성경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큰 축복이 정리되어 있는 게 세절기죠. 그래서 우리는 지난 주간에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지났는데 지난주만 추수감사절이 아니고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 추수감사절이 일어나야 정상적인 거죠. 그래서 성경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큰 축복이 뭐냐? 세절기의 축복입니다. 이게 정리되어 있는 게 세절기죠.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이죠. 최고의 신앙생활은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사단은 이 축복을 실제로 못 누리도록, 이 축복이 내게 안 되도록 만드는 거죠. 신앙생활이 왜 어렵나? 이 사이에 개입이 큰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하시는데 사단은 이 축복을 못 누리도록. 근데 이 축복을 못 누리는 게 훨씬 쉽도록 느껴지고 그게 좋도록 느껴지거든요. 왜냐? 창세기 3장 이후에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훨씬 그게 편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보이고 좋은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어찌 보면 세절기의 축복은 우리가 막 지켜야 되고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되고 이런 것 같지 막 그래 되죠. 근데 자세히 보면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죠. 그 첫 번째 세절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유월절이잖아요. 그리고 오순절, 수장절 이랬잖아요. 이 출애굽 때뿐만 아니라 광야길 가는 동안에 40년 동안 이 절기를 계속 지켰거든요. 그런데 이 절기를 지켰는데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어려움을 굉장히 많이 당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축복을 누린 사람들은 광야에서 승리했던 거죠. 그러면 광야길과 같은 우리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가장 누려야 되는 축복이 뭐냐? 이 세절기의 축복이죠. 사실은 제가 이게 다락방 만나기 전까지는 사실 이 영적인 의미를 잘 몰랐죠. 신학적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그게 내하고 별로 크게 상관없죠. 유월절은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지금도 저와 여러분 구원받았다는 말은 해방받았다는 말이고, 이걸 알면 알수록 누리면 누릴수록 저와 여러분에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뭐죠? 이 축복을 누리면 누릴수록 신앙생활에 굉장히 여러분 하나가 나옵니다. 감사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겁니다. 이걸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이잖아요. 오늘 내가 천국 간다 안 간다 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복을 얼마나 받았냐 안 받았냐 이 문제가 아니거든요. 구원받는 순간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랬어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왔다. 지금도 사단은 우리를 운명과 사주팔자에 완전히 묶어가지고요 무너뜨리잖아요. 이걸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오죽하면요 동지 때 팥죽을 끓이잖아요. 그 팥죽 그거 하면 그 귀신이 떠나간다고. 그게 사실은 어디서 들어왔죠? 이 유월절 양의 피 바르는 것을 시작됐다니까요. 문설주에 피 바르는 거. 이게 넘어와가지고요 우리나라 파스로 됐죠. 사실은. 이 문제는 광야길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아는데 실제로 본질을 놓치고 이 축복을, 영적인 축복을 다 놓쳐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뭐냐, 이걸 제대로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 중에 신앙생활이고, 우리 교사와 우리 부모님들이 이 축복을 우리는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날마다 나에게 구원의 축복이, 오늘도 내게 구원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거죠. 나에게 많은 문제가 산적해 있고 어려움이 산적해 있고 그는 광야지. 이래 되니까 신분이 딱 회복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 신분에 따라서 뭐가 오지요? 응답이 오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도 우리의 신앙생활 최고가 뭐냐? 이 유월절의 응답을 누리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 구원받은 자의 축복, 구원받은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 이걸 누리는 거죠. 그러면 오순절이 뭐죠? 저와 여러분 잘 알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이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뭐지요? 오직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자, 이 약속대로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마가다락방이 임했잖아요. 임하니까 어떻게 되죠? 5가지 중요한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막을 수 없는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 뭐 어떻게 불처럼 보입니까? 바람처럼 아니잖아요. 눈이 안 보이지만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안 되어지면 실제로 어떤 일일까요? 여러분, 이 축복을 실제로 못 누리면 저와 여러분의 개인의 신앙생활이 굉장히 어려워지죠. 왜 어려워지죠? 응답이 없어서가 아니라 내 개인의 오래된 영적 문제예요. 내가 나도 모르게 또 노예돼 버리는 겁니다. 가문에 나도 모르게 흘러온 이 배경이 있잖아요. 이게 나도 모르게 노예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 사는 동안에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 여기 한번 방향 못 맞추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가지고 가나안 이걸 바라보고 결국은 전도와 선교잖아요. 일곱 족속 31왕을 하나님 붙이시고 가나안을 하나님은 정복하기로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이 축복을 실제로 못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이 축복을 주시고 이 응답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정복하고 결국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처럼 이 응답과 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거거든요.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개인이 그 여러 가지 실제로 가문에 오래된 거와 우리 속에 각인된 것 때문에 이걸 못 누리는 거지, 이 축복은 완전한 거거든, 성경에. 그럼 우리가 성경에 약속되어 있는 이 축복을, 우리는 이 축복을 모세가 누렸는데 모세는 광야 생활이 어렵다라고 하지 않고 마지막에 고백하잖아요. 이스라엘은 행복한 사람이다. 그래서 이걸 누리는 인생이 남은 자요, 순례자요, 정복자잖아요. 이걸 누가 또 붙잡았냐? 여호수아와 갈렙이 붙잡은 겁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붙잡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처음부터 붙잡았잖아요. 출애굽해가지고 얼마 안 돼서 가데스 바네아에 갔잖아요. 처음부터 누린 거거든. 처음부터 누렸는데 광야 40년 동안 여호수아와 갈렙은 흔들리지 않은 거죠. 그 정도로 끝나지 않고 일곱 족속 31왕 이제 여리고도 무너뜨리고 그잖아요. 해와 달과 별들도 멈추고 다 하잖아요. 그런데 마지막 아낙산지가 남아있잖아요. 근데 갈렙이 45년을 생존한 이유다 그런 겁니다. 아니 우리 같으면요 45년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광야 40년에다가 그잖아요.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그런데 이 갈렙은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린 겁니다.
이 축복을 가장 신약에 잘 누린 사람이 마가다락방의 사람들이지만 바울이죠. 그래서 바울은 가는 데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이 감람산에서 이야기했던 그거를 붙잡은 거죠. 사도행전 19장에 바울이. 실제로 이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잖아요. 오직 성령이 임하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거잖아요. 오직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이때부터 우리에게 뭐가 회복되기 시작하죠? 권세가 회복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자, 이 언약을 붙잡았는데 그대로 성취됐잖아요. 아니, 바울이 유월절의 비밀 다메섹에서 그리스도를 만나는 겁니다. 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니까 세절기를 알잖아요. 그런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난 겁니다. 이때부터 바울이 가는 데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희한하지요. 어떨 때는요, 바울이 던진 손수건에 만져도 병이 낫고 하는데 바울에게 있었던 병은요 안 나았다니까요. 그러면 바울이 병이 안 낫다고 해서 능력이 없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이 바울은 가는 데마다 치유하고 가는 데마다 현장을 변화시키고 가는 데마다 사람을 살리게 되는 거거든요. 이 권세를 딱 회복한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뭐죠? 수장절이 뭡니까? 우리의 영원한 배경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보좌의 축복이 우리의 배경이 되는 겁니다. 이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게 뭐냐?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의 영원한 배경을. 어떤 배경이죠? 보좌의 축복이 나의 배경인 겁니다. 지금 나에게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도 시공간을 초월하고 지금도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 축복을 진짜 저와 여러분 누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의 배경이 회복되죠. 그래야 저와 여러분에게 굉장한 뭐가 일어나냐? 치유가 일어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근본이 치유되어지고 삶이 치유되어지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치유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치유될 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증인의 축복을, 하나님은 지금 또 만들어 가시는 거거든요. 이게요, 실제로 저와 여러분의 영이 치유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의 영이 치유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뭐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문제 행동이 뭐 자세히 보면 없어진 건 아니잖아요. 또 그렇다고 해서 또 치유 안 된 건 또 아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결국은요, 하나님은 우리 개인을 치유하는 겁니다. 우리 개인을 치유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치유하고요, 현장을 결국 치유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언약을 붙잡고 이 언약을 붙잡았던 광야의 사람들, 이 언약을 붙잡았던 마가다락방의 사람들, 이 언약을 붙잡았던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치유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다시 말하면요, 살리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누려야 되는 축복이 뭐냐? 세절기의 축복. 그러면 저와 여러분에게 진짜 뭐가 나오냐? 감사죠. 내가 지금 못 누려서 그렇지 감사한 거죠. 사실은 내 인생이요, 해방받은 만큼 큰 축복이 없잖아요. 내가 지금 못 누렸지 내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겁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구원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거든요. 이걸 계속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요, 실제로 저와 여러분 삶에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 안 되는 부분 있잖아요. 누구에게나 있는 부분인 겁니다. 목사가요, 다 돼가지고 설교할 것 같으면 힘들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목사도 마찬가지고 이 축복을 계속 누려가는 인생 여정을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나를 치유하고 다른 사람을 치유하고 현장을 치유하고 시대를 치유하는 겁니다. 자, 이런 축복을 가장 잘 누린 사람이 바울이죠. 바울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좀 참고해야 되는 겁니다. 이 축복을 누린 바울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어려운 시기에 고백했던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부 교사들과 우리 사랑부 부모님들이 실제로 이걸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 중에 신앙생활입니다. 이 힘이 어떻게 되냐? 광야를 이기게 되고 로마 속국 시대에 마가다락방의 사람들이 250년의 핍박을 이기는 비밀이거든요. 사실은 한번 생각해 보시면 250년 동안 로마가 핍박했다는 거예요.
지금 뭐 여러 가지 이런 일 저런 일이 있다. 사실은 자세히 보면요, 250년을 핍박했는데 250년이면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같이 신앙생활 하다가 이게 또 순교당하고 한다니까요. 여러분, 사람이 오늘 봤는데 내일 못 보면요, 트라우마가 생겨요. 그리고 사람이 죽는 거를 보면요, 트라우마가 생긴다니까요. 굉장히 그 충격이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초대교회 시대는요, 250년 동안 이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 250년의 핍박의 시간이 있었다니까요. 10명의 황제가 일어나가지고 핍박하는 겁니다. 그냥 핍박이 아니잖아요. 그냥 사회단절, 이거는 일도 아니죠. 근데 사실은 이 이스라엘의 인사가 샬롬이잖아요. 우리나라 인사는 뭐죠? 밥 먹었습니까? 그거잖아요. 왜냐? 워낙 어려운 시기를 그죠. 어제도 인권 교육을 받는데 그 형제복지원 사건에 대해서 이제 조금 그 강사가 한 1시간을 계속 이야기하고 자기가 그 형제복지원 그 피해자들에 대해서 아마 이제 상담하고 좀 그런 쪽으로 활동을 좀 하셨는 것 같더라고. 막 이야기를 하더라고. 근데 사실은요, 형제복지원이 80년대 후반이었거든요. 그러면 저기 위치가 저 사상의 주례 저기단 말이에요. 그러면 보세요. 그때하고 지금하고요, 불과 몇십 년 차이 안 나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그 주례를 계속 다녔다니까요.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잡혀가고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잖아요. 그때는요, 인간 이게 없잖아요. 그게 참 들어보니까요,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더라고. 근데 불과 제가 딱 생각해 보니까요, 몇십 년 안 돼요. 제가 어찌 보면 그 불과 이제 한 40년 그잖아요. 40년 채 안 된다니까요. 제 어릴 때부터니까 불과 40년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웠던 겁니다. 그잖아요. 근데 이 나라가 축복을 받게 된 이유가 뭐죠? 사실은 선교사들이 우리나라보다 중국을 먼저 들어왔고 일본을 먼저 들어왔다니까요. 그래 우리나라 선교사들이 중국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 확장된 거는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다니까요. 왜냐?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 로마 250년의 핍박을 이기고, 아니 한국에, 아니 일본이 공산주의가 일어나가지고 본격적으로, 그러면 일본하고 공산주의만 일어났습니까? 우리나라 이 조선시대에요. 굉장히 핍박했잖아요. 일본하고 중국만 욕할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복음을 핍박한 거예요. 그잖아요. 그런데 그 시기를 이겼던 중요한 비밀이 뭐냐? 이 비밀을 누린 겁니다. 사실은 구원의 축복. 이거보다 큰 은혜가 없잖아요. 이것보다 완전한 게 없어요. 이것보다 사실은 절대적인 가치에 둘 게 없는 겁니다. 여러분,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거든요. 그잖아요. 내 인생의 가치를 불신자처럼 의식주에 내가 매여서 의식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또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 그게 가치를 두느냐는 거거든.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길 가고 똑같이 믿음의 사람들이나 그 다른 사람들 똑같이 세상을 갔는데 여기에 가치를 둔 사람이냐 세상에 가치를 두냐거든. 여기에 딱 가치를 둔 겁니다. 이거를 제대로 누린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우리가 일어나서 기도한다. 뭐지요? 가장 큰 축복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의 축복. 지금 나에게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다. 이런 거 저런 거 전부 다 나한테 오래된 문제지. 내 감정이지. 내 상처거든요, 사실은. 그잖아요. 내가 지금 막 이런저런 상황 있다. 상처지. 실제로는 나에게 근본을 바꾸는 이 축복, 근본을 누리는 축복이 있어야 된다. 아침과 낮과 밤에. 광야길 가는 동안에 또 바울이 전도 운동하는데 기다리고 있는 것은 환난과 핍박이다 그랬어요. 바울이 가는 데마다 죽음의 위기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여러분 보세요. 이 로마의 제수로 갈 때 유라굴로라는 강풍이 올 줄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뭐냐, 지금 행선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지금 가면 큰일 난다는 겁니다, 바울이. 근데 이 백부장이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는 거죠. 근데 이 곧 얼마 안 됐어요. 광풍이 불어닥치잖아요. 자, 보통 사람들은 다 죽었다 그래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바울은요, 그 배 밑에 가서 기도한다니까요.
뭐냐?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알고 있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지금 내가 배 타고 가야 되는데 유로글라라는 강풍이 올 거란 말이에요. 구원의 여망이 끊어질 정도로 광풍이 온단 말이에요. 자, 이걸 바울이요, 몰랐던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 같으면 로마 시민권 꺼내가지고 안 갈 수도 있는데 이 바울이요, 그 배에 타잖아요. 여러분, 미래에 어려움 오는 걸 알고 여러분 간다. 여러분, 쉬운 말이겠습니까? 아니에요. 근데 바울은 이 축복을 계속 누린 겁니다. 왜냐? 바울을 로마도 보아야 하기 때문에, 로마 가는 길이거든. 로마로 가야 되는 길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이 축복을 계속 누리는 겁니다. 자, 이 축복을 누린 바울이 중요한 빌립보서의 5가지, 감옥에 있던 바울이 5가지 고백한다니까요. 그게 뭐지요? 최고 지식을 얻었다.
Kasih posipoyo.
여러분, 최고 지식 뭐지요? 그리스도잖아요. 최고 지식을 얻었다. 왜냐? 모든 것은 배설물로 여긴다. 그러면서 우리 인생 속에요, 최고 발견. 내가 그리스도께 발견되기를 원한다. 내가 내 인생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께 발견되기를 원한다. 그러면서요, 최고의 계획입니다. 뭐지요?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내가 달려간다 그랬어요. 최고 계획이 뭐지요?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저와 여러분이요, 이 축복을 계속 누린 이 바울이 이 5가지 중요한 고백한다니까. 그러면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되고요. 저와 여러분이 누려야 되는 중요한 응답이고 저와 여러분의 축복인 거죠. 그게 뭐냐? 이 세절기에서 온다니까요. 세절기에서. 그래서 이 축복을 계속 누렸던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 외에는 배설물로 여긴다. 필요 없다가 아니잖아요. 그것 가지고는요, 진짜로 내 개인을 살릴 수 없고 현장과 시대를 살릴 수 없는 겁니다. 최고 계획. 그러면서요, 최고 상급이 뭔지를 안 겁니다. 또 다르게 말하면 최고 목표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게 뭐냐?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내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내가 다 이룬 것도 아니고 온전히 이룬 것도 아니다. 내가 그리스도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나는 달려간다. 그러니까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목적과 야망을 정해놓고 달려가는 게 아니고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나는 달려간다. 그런 바울이 고백한 겁니다. 최고의 배경이 뭐냐? 빌립보서 3장 그게 보면 그리 돼 있거든요. 너희가 땅의 것만 생각하는도다 그랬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요. 너희가 땅에 있는 것만 생각하는도다. 그래서 내가 눈물로 너희를 위하여 글을 쓴다 그런 거예요. 눈물로 내가 기도하고 눈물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왜냐? 너희가 땅의 것만 생각하는도다 그랬어. 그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런 거예요. 자꾸요. 빌립보 교회가 어떤 교회죠? 바울의 전도운동 속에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바울이 두 번째 선교여행을 떠날 때 완전히 인생 전환점으로, 아니 계획했던 모든 것들이요 막히고 하나님이 새로운 문을 열었잖아요. 그 첫 성이 어디죠? 빌립보잖아요. 그 빌립보에 가가지고 어떻게 되죠? 루디아를 만나죠. 자, 루디아를 만날 뿐만 아니라 길거리에서 보니까 여러분 귀신 들린 여종이잖아요. 그걸 점을 치고 그게 유익을 구하는 자들이 있잖아요. 지금도요. 사람들이 죽든 말든요. 자기에게 유익만 쫓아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바울이 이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고 나니까요. 어느 정도입니까? 빌립보 이게 지역에 감옥에 같이 되잖아요. 매를 맞고요. 근데 거기서 뭐지요? 간수장과 그 가족들이 구원받게 되고 그렇게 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렇던 교회가요. 너희가 땅의 것만 생각하는도다 그런 거예요. 나도 모르게요. 진짜 하나님 주신 축복 안 누리면요. 저와 여러분에게 오래된 것 있다니까요. 여기요. 우리가 또 노예되는 거예요. 해방받았는데 노예된다니까. 아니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는데 노예잖아요. 상황만 바뀌었어. 애굽이냐 광야냐 똑같이 노예된 거예요. 오래된 것. 오래된 것 중에 뭐지요? 나도 모르게 각인된 거 있습니다. 그 속에는 나도 모르게 딱 상처로 자리 잡고 있는 거 있거든요. 이 바울이 땅의 것만 생각하는도다 그랬어요. 우리는요, 의식주에 매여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늘의 배경을 가지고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다. 이 축복을 계속 누리는 겁니다. 이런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로마를 살리게 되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를 통해서요, 하나님은 광야를 이기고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처럼 오늘을 우리가 승리하게 만들고 237 7천만 사랑부 복음화를 하나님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우리를 남은 자요, 순례자요, 정복자로 부르신 겁니다. 오늘도 이번 주간도 우리 교사들이요, 날마다 이 세절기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이걸 가장 잘 누린 바울이 고백했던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새절기의 축복을 누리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의 여정 속에 안디옥으로부터 시작해서 로마까지 살렸던 그 여정이 우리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